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아라메디컬에서 브랜딩하고 있는 김신강이라고 합니다.
네, 아라캐스트 윤성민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브랜드 컨설턴트 박민호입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는 개원이 점점 힘든데 뭐 이거 하나는 꼭 갖고 가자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오늘은 저희 세 사람 다 사실 brander예요. 브랜드 컨설팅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세 사람이 한 자리에 모였으니까 저희가 개원 브랜드를 만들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좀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잠깐 요 얘기 나누기 전에 원장님들이 또 브랜드 컨설팅을 한다고 하면 개원 잘 이해를 못할 것 같아서 개원 브랜드 컨설팅 하는 게 어떤 일인가요?
네. 네. 예, 예. 저는 병원의 스토리를 만드는 이야기 과정이라고 한마디로 요약을 하곤 하는데요. 보통 뭐 치과를 만든다, 안과를 만든다 라고 하면 대부분 의사 선생님들이 이제 내가 나올 때가 돼서 나왔으니까 땅 보러 다니고 계약하고 입지 찾고 제약회사 가게 되고 이런 이제 일반적인 절차들을 다 거치게 돼요. 그런데 그 과정에서 내가 어떤 병원에 어떤 철학을 담고 어떤 미션을 담으며 어떻게 고객들에게 내 이야기를 전해줘야지 라는 생각들을 보통 안 하세요. 중요하다는 생각을 보통 못 하시죠. 이게 사업의 설계랑 똑같은 거예요. 이제 어떤 사업을 하든 컨셉을 잡고 소비자들을 생각하고 내 상품을 만들잖아요. 병원도 똑같거든요. 지금 경쟁이 워낙 치열해지고 있기 때문에 그 뿌리를 만들어 놓지 않으면 어떠한 마케팅도 또는 어떠한 프로모션 행위도 모래 위에 쌓은 집처럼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뿌리를 튼튼히 하는 과정을 브랜드 컨설팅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원장님들이 사실 가장 첫 번째 질문이 저희 아라 개원 컨설팅 보면은 이제 앞에 브랜드 컨설팅을 2달 하는데 도대체 그게 뭐냐라고 질문이 솔직히 가장 많으세요.
네. 막연할 수 있죠. 네.
이게 익숙하지 않고 다른 컨설팅 컴퍼니에서 안 하다 보니까 도대체 이게 뭐냐라고 해서 제가 이제 좀 가장 기본적인 질문을 좀 한번 드려봤고, 아까 김신강 리더님이 또 얘기한 부분을 또 얘기 나눠볼까요?
네, 민호 리더님한테 먼저 여쭤볼게요. 개원 브랜드, 그러니까 우리가 브랜드 컨설팅 왔어, 의사 선생님이.
네.
그러면 이제 같이 스토리를 만들어야 되는데 무엇에 가장 초점을 맞추시나요?
일단 저희를 찾아뵙기 전에 원장님들이 어느 정도는 이제 좀 추상적이지만 생각이라던가 철학을 그래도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런 생각과 철학들이 소비자 언어로 바뀌어 있지 않고 그냥 의사 선생님들만의 생각을 가지고 오시는데, 이런 부분에서 이제 좀 저희와 인터뷰를 통해 가지고 저희가 그 내용을 이렇게 좀 수집하고 그거를 이제 소비자 언어로 바꿔가지고 이제 소비자들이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하는 방향이 가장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아마 이제 똑같은 사실 원장님들은 아무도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만나다 보면 진료과는 같아도 똑같은 원장님 한 번도 만난 적이 없고, 사실 정말 많은 분을 만나지만 정말 제가 경험상 똑같은 의사는 한 명도 못 본 것 같아요. 다 다른 어떤 스토리가 있고 또 다른 어떤 경험들이 있고 그 경험에 의해서 또 다른 사람인 거잖아요, 결국.
그래서 브랜딩 할 때 또 병원은 본질적으로 어쨌든 의사의 치료라는 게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그 의사를 어떻게 스토리화하고 브랜딩 하느냐는 저희가 또 가장 중요시 여기는 부분이기도 하고 되게 중요한 요소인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대표님은요? 브랜딩 요즘 현장에 잘 안 계시지만 한창 하실 때 뭘 가장 중요시 하셨었나요?
사실 저는 그냥 제가 그냥 정말 월등히 잘하면 좋겠지만 브랜드도 사실 월등히 탁월한 병원으로 만들면은 가장 좋죠, 사실은. 그런데 말은 이제 이렇게 쉽게 하지만 <laughs> 뭔가 이 소재도 별로 없고 <laughs> 어떤 히스토리도 별로 없는데 월등하게 탁월하게 만든다는 거는 사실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네네. 어렵죠.
가끔 저희가 정말 우리나라에 탑하시는 원장님들이 있어요. 진짜 각 분야에 그런 원장님들이 나왔을 때는 브랜딩 할 때 사실 되게 쉬운 부분도 많잖아요. 왜냐면 워낙 갖고 있는 차별화 포인트들이 많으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참 좋지만 대부분은 사실 제가 볼 때 그런 정도로 갖고 있는 케이스들은 많지 않기 때문에 저는 사실 경쟁 병원보다 조금 더 탁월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냥 월등히 탁월하면 좋지만 그건 너무 현실적이지 않고 경쟁 병원보다 조금 더 탁월해야 된다. 왜냐면 결국 저한테도 마케팅은 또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물어보면 제가 경쟁 병원보다 조금 더 하세요 라고 하거든요. 저는 그런 것처럼 그렇게 위하면은 사실 이제 내가 들어가는 위치에 경쟁 병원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명확하게 파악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저희 브랜드 컨설팅 할 때 경쟁 병원 분석을 하잖아요. 그 이유도 또 그런 것 같은데, 그래서 경쟁 병원을 분석하다 보면 또 벤치마킹 할 것도 있고 생각한 것보다 또 잘하는 경우도 있고 또 되게 큰 브랜드가 있어 보였는데 막상 가보면 알맹이가 없는 <laughs> 경우도 있고 다양한 케이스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거 보지 않고 분석하지 않고는 저희가 놓치는 게 많기 때문에 저는 경쟁병원 분석을 가장 먼저 잘 해야지 사실 브랜드를 수립했을 때 좀 mistake가 줄지 않을까라고 해서 경쟁병원 분석이라고 좀 말씀하고 싶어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올해 지금 2024년 8월 기준으로 올 한 해만 지금 한 9개 병원을 진행을 했는데요. 지금도 동시에 1960년대생 선생님과 1980년대생 선생님을 동시에 컨설팅을 하고 있어요. 이제 나이를 이야기한 이유는 일반적인 제너럴한 부분에서 접근하기 위해서인데요. 1960년대 의사 선생님에게 쇼츠를 많이 만드세요. 유튜브를 많이 하세요. 또는 직원들과 함께 파이팅 넘치는 이벤트를 많이 하세요. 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거부감을 느끼시겠죠? 1980년대생, 90년대생 의사 선생님들에게 전통과 역사를 이야기하세요. 실력을 이야기하세요. 하면 핏이 맞지가 않겠죠. 제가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브랜드가 지속 가능성을 보이기 위해서는 의사 선생님의 정체성을 바로 잡는 게 대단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우리의 탁월함을 발견해야 되는 건 맞아요. 근데 요즘 이런 트렌드로 가고 있으니까, 이게 뜨고 있으니까 당신한테 무조건 적용해야 돼 라고 말하면 의사 선생님이 경영자로서 그것을 받아들이기 어려울 수 있어요. 저희가 브랜드 컨설팅을 하게 되면 킥오프 미팅이라고 해서 첫 미팅은 2시간 동안 진행하게 되는데, 그때 치열하게 마치 기자랑 인터뷰가 대화를 나누듯이 치열하게 인터뷰를 합니다. 그 과정에서 의사 선생님이 살아온 역사랑 성격이랑 성향 이런 것들을 저희가 다 파악을 합니다. 그래서 이 병원은 이런 성격을 가지겠구나라는 걸 저희가 파악하게 되기 때문에, 그럼 의사 선생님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의사 선생님은 본인 자신에 대해서 좀 더 오픈된 마인드로 컨설턴트에게 자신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들려주셔야 해요. 그랬을 때 거기서 브랜드의 어떤 뿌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걸 가지고 그게 하나의 우리 병원의 문화가 돼요. 그 문화를 가지고 저희가 마케팅도 하고 환자들한테 메시지를 전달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게 병원의 성격이 되고요. 의사가 곧 병원이 되어야 해요. 그래야만 지속 가능성이 있어요. 내가 성격이 굉장히 내성적인데 막 활기찬 병원을 억지로 만들려고 하면 고객들이 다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들은 본인의 메타인지가 확실하게 되어 있어야 되고, 또 컨설턴트는 그 의사 선생님들의 성향을 잘 파악해내는 능력이 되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그 둘의 호흡이 굉장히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김진강 리더님 얘기 들으니까 사실 최근에 우리 그 탕후루라든지 저가 맥주 이런 데들 트렌디 따라갔다가 사실 돈 번 데 없다고 맨날 나오거든요.
네. 네네네.
왜냐면 돈 벌 때쯤 이제 망하는 <laughs> 거거든요. 벌써 쇠퇴기에 들어가서 확 갈아타는 거잖아요.
네.
그게 다 어떻게 보면은 정체성이 없기 때문에 트렌디한 걸 선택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 요즘 사실 피부 시장에 좀 많이 그런 위험성이 보이긴 하는데 저는 뭐 어쩔 수 없이 선택을 하더라도 그 닥터의 정체성과 내 치료의 정체성을 찾는 게 진짜 되게 중요한 일인 것 같긴 합니다. 결국 지속해야지 돈을 벌잖아요. <laughs> 브랜드도 쌓이고 결국 모든 경영의 핵심이 지속성을 갖고 성공하는 건데 그걸 위해서 이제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개원 브랜드를 만들면서 컨설턴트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고요. 영상 보시는 원장님들도 내가 브랜드를 만든다 그러면 내가 뭘 가장 먼저 잡아야 될까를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